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티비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은 오엘이디 생산 공정의 핵심 장비인 증착기 및 증착원을 제조 공급하는 업체인 야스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엘이디는 엘시디보다 전력 소모량이 적고요. 어, 화질이 매우 뛰어나고, 어, 수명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어, 엘시디보다도 월등한, 어, 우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글로벌 시장에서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성장하는 고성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대형 오엘이디 패널 양산을 위해서 글로벌 대기업들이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대형 오엘이디 증착 시스템 시장에서 월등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야스는 최근 시장에서, 어, 외국인 기관들이 주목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오늘도 외국인 기관들이, 어, 쌍끌이 매수세를 보이면서, 어, 무려, 어, 십이 퍼센트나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 일 차 파동이 한번 이렇게, 어, 지난 유월 달에, 어, 저점이 보시면 저점이 한 만 칠천 원 구간에서, 어, 이만 구천 원까지 이렇게 상승이 한번 나왔던 기업이고요. 어, 그리고 나서 오늘 이렇게 조정이 좀 진행, 최근에 조정이 진행되다가 오늘 다시 외국인 기관들의, 어, 쌍끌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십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여러분들한테 블랙핑크 기법으로 지난 유월 초경에 어, 야스라는 기업도 한번 분석을 해드렸던 기업이죠. 그래서 한번 수익을 보시고 나서, 어, 그리고 나서 지금 급등선 부분에 터치하고 다시 내려온 기업인데, 어, 조정이 충분히 좀 진행이 됐고, 오늘, 어, 외국인 기관들의 이렇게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외국인이 이만 사천칠백팔십일 주, 기관이 이만 이천 주, 이렇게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관들도, 어, 다시 한번 매수세로 이렇게 전환되고 있는 이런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그런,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오늘 다시 상승 파동으로, 어, 출발을 알리는 그러한, 어, 장대 양봉이 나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거래량을 보면, 어, 오늘 이제 거래량이 조금 증가한 모습인데, 이 분석을 하실 때 여러분들한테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한 시점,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고 이렇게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하고, 자, 이 캔들을 하나의 그냥 캔들로 보라 그랬죠. 자, 그리고 나서, 어, 조정이 보통 한 오십 퍼센트에서 자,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을 보시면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칠십육 점 사 퍼센트 일반적으로 이렇게 상승 파동이 한번 나오고 조정 파동이 나왔을 때, 어, 일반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조금 더 깊게 들어온다 그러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조금 더 깊게 들어온다 그러면 뭐 한 칠십육 점 사 퍼센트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부근 여기까지 되돌림 조정이 나오고 다시 상승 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려는 그러한 어, 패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목표 가격도 보시면 저점과 고점을 연결하고 다시, 어, 지지되는 라인을 연결해 보면 목표 가격도 이렇게 어, 일 차 목표 가격이 직전 고점 부근이 되겠네요. 그죠? 한 이만 구천 원 라인대가 일 차 목표 가격이 될 거고, 어, 추가적으로 강하게 어, 수급이라든지, 어, 이 실적이 이어진다 그러면 삼만 원 이상, 뭐 삼만 삼천 원, 삼만 이천 원까지도 한번 급등선을 강하게 돌파하면 그 이상도, 어, 또 기대 수익률을 좀 가져갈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실적 개선이 나타나고 있는, 어, 그런 실적 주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 기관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올해도 사상 최대 매출과 영업이익이 예상되고, 어, 해마다 이렇게 매출 증가세를, 어, 보이고 있어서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의 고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이런 그 OLED 시장의 핵심 장비의 독점 기업인, 어, 야스의 앞으로의 행보가 조금 기대가 된다, 이렇게, 어, 보여지고, 외국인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지금 구간에서 다시 한번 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분석해 드리고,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다 자세한 사항은 어, 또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이 있습니다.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어, 여러분들이 부자들의 실전 투자 핵심 노하우들 이런 것도 여러분들 배워가실 수 있고요. 어, 인터넷에서, 어, 여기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검색하셔서 여기에 그 카톡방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요 카톡방 신청하기를, 어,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하고 성함하고 남겨놓으시면, 어, 제가 선착순으로, 어, 서른 명까지 이렇게 초대해 드리도록 하고요. 어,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고, 어, 주식 투자의 기본을 좀 공부해 보실 분들, 향후 시장의 주도주들을 여러분들 분석해 보실 분들은 또 이렇게 카톡방에 신청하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골드크로스 티비에서 어, 지금 또 그 황금백서, 어, 공채 팔 기 지금 모집 기간인데요. 어, 공채 팔 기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어, 실전 투자 핵심 노하우를 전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시장의 주도주들을 남들보다 빠르게 저평가 구간에서 발굴할 수 있는 실력을 여러분들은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고요. 어, 또 평생 사용하실 수 있는 재테크 기술, 어, 황금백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어, 참여하셔서 성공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워보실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골드크로스 티비에서 어, 오전에 여러분들하고 또 공략을 했던 기업이 어, 다날이라는 기업이었어요. 이 다날이라는 기업도 어, 블랙핑크 기법으로 대량 거래량이 이렇게 발생을 했, 했고 어, 대량 거래 발생하고 어, 조정이 좀 진행이 됐지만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서 오늘 아침에 또 말씀을 드렸던 기업인데, 오늘 공략하신 분들도 어, 요 종목을 무려 한 오 퍼센트에서 어, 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익을 예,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 대량 거래가 이렇게 발생을 했죠. 그래서 지금 어, 골드크로스 티비에서는 오늘 아침에 예, 이 종목을 공략을 했었지만 지금 시간의 단일가 가격으로 보시면 다날이라는 기업이 어, 지금 무려 육 퍼센트나 어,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하면서 시간에 상승한 모습이 나왔어요. 내일 아침에 아침에 급등이 나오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이렇게 골드크로스 티비의 카톡방에 오시면 여러분들 이런 기업들을 미리미리 만나보실 수 있고, 어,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렸던 어, 야스라는 기업도 어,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으로는 이 종목도 블랙핑크 기법으로 유월달경에 한번 언급을 해드렸던 뭐 그런 기업이기도 하고, 오엘이디 또 큐엘이디 모멘텀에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업이기도 한데, 오늘 보시면 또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기도 하지만 어, 이 골드크로스 티비 황금백서분들이 굉장히 많, 많으잖아요. 그죠? 황금백서 수료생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황금백서 수료생분들 중에 또 야스를 오늘 또 이렇게 그 주목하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 스스로 독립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황금백서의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여러분들 잘 배워놓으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매일매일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이런 기업들을 스스로 분석하실 수 있게 되고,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기업들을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어, 스스로 어, 이제 주식시장에서 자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황금백서하고 함께 하셔서 어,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성공 투자로 여러분들이 나아가시는, 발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요. 어, 이제 마침 공채 팔 기 모집 기간이니까 어, 공채 팔 기는 오늘, 예, 오늘까지, 그리고 늦어도 내일까지는 여러분들 신청하셔야 여러분들이 이번에 공채 팔 기에 어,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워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분석해드렸던 이 야스라는 기업도 여러분들을 잘 분석하셔서 어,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 큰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